이때 케어링의 방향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귀 뒤에 유양돌기라고 하는 뼈가 있어요. 13주 1일차 재활 영상입니다. 오늘은 비가 오네요. 원래는 비가 오면 바깥의 날씨보다 몸이 먼저 알잖아요. 근데 오늘은 제 어깨 컨디션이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막 욱신욱신한다거나 불편하지 않고 괜찮았거든요. 재활을 열심히 해서 그렇지 않나 하는 혼자 위로를 <laughs> 한번 해봅니다. 근데 사실은 저도 슬럼프가 왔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영상을 촬영을 하고 운동을 하지만 약간 정성이 좀 빠진 듯한 느낌 있잖아요. 그랬는데 그렇게 했더니 어깨가 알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초심을 꽉 붙잡고 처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쭉 잘 해왔다고 저 스스로 이렇게 쓰담쓰담 해줄 때가 있어요. 저도. 그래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고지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자 하고 저 스스로 이렇게 으쌰으쌰 토닥토닥을 좀 해줬는데요. 오전에 제가 지인분을 만나서 잠깐 차를 한잔 마시러 나갔었는데 제가 이렇게 재활한 얘기를 들려드렸더니 그 지인분이 아, 이런 거 아무나 못한다, 선생님이니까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절대 아니에요. 아무나 할 수 있어요. 저도 아무나예요. 아무나. 이렇게 하고자 하는 의지만 가지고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하루에 4번씩 꼬박꼬박 한다는 게 사실 쉽지는 않은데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잖아요. 매일매일 업로드가 될 때 핸드폰에 알람을 맞춰 놓으시고요. 업로드가 되는 그 순간 적어도 하루에 4세트까지는 아니라도 한 번이라도 따라 하시면 조금 낫지 않을까요? 제 어깨가 알더라고요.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제발 따라 하시면 다 각자 자기 어깨가 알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재활 시작할 거고요. T자봉, 그 다음에 저는 밴드를 쓸 건데요. 밴드 없으신 분들은 그냥 T자봉 운동만 하셔도 되고요. 있으신 분들은 각자 집에서 하시는 재활 도구들을 얼른 꺼내고 저랑 마주 앉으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목 스트레칭부터 T자봉 운동까지 천천히 차례대로 갈게요. 가슴을 꾹 눌러서 아래로 당겨주세요. 그대로 목 주변에 있는 피부들이 늘어날 수 있도록 반대쪽도 앞으로 멀리 천천히 크게 원을 돌려주세요. 반대쪽도 4번 정도만 돌려주면 되는 것 같아요.
손을 뻗어서 림프 배액될 수 있는 셀프 마사지 저 꼭 하거든요, 이거. 눈으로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걸 제가 보지는 못했지만 느낌상으로 괜찮아지는 것 같아서 어렵거나 남의 도움을 크게 받아야 되는 게 아니니까 셀프로 거르지 않고 꼭 하고 있어요. 쇄골 아래쪽으로 쓸어내려서 쇄골하 정맥으로 배액시켜주는 것까지 꼭 마무리를 지어주세요. 한 번 더 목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다시 한번 돌릴게요. 손가락으로 목 뒤에 마사지 크림 발라가지고 하는 거 제가 알려드렸잖아요. 저는 집에 이렇게 케어링이 있거든요. 케어링이 있으신 분들은 케어링을 활용하셔도 돼요. 오늘은 케어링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엄지손 쇄골에다 걸어서 손 아래로 내리시고요. 사각근 스트레칭 할게요. 자, 각도별로 어깨가 편안해질 때까지, 목 주변에 불편함이 없을 때까지 부드럽게 각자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해주시면 돼요. 밴드를 잡으시고요. 쓱 등짝 조여 내리기 하면서 등 뒤에 큰 근육을 부드럽게 움직여주세요. 단 통증이 있는 범위 내까지 막 무리해서 하지 마시고요. 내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부드럽게 향해 주시면 돼요. 손가락을 쫙 벌려서 끝까지 으쓱 등짝 조여 내리기 하면서 천천히 머리 위로 올라갈게요.
그대로 내려가서 쭉 뻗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걸음 팔꿈치 바닥에 대고, 자, 오른손을 최대한 대각선 앞으로 멀리 대각선 앞으로 손가락을 걸어갈게요. 10걸음 그대로 오른쪽 팔꿈치 바닥에 내리려고 노력. 자, 엎드린 상태에서 횡격막 호흡할 거예요. 마시면서 늑간 확장, 등 뒤에 부풀리고 내쉬면서 한 번 더 마시면서 늑간 확장, 등 뒤에 부풀리고 내쉬면서 천천히 귀 뒤로 쭉 뻗었다가 그대로 대각선, 가슴을 활짝 열 수 있는 만큼만 열어볼게요. 손가락 더 멀리 뻗어주세요. 다시 귀 뒤로 와서 대각선 멀리 뻗어주고 그대로 왼손 밀어서 올라올게요. 오른손 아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팔꿈치 손바닥 그대로 더 옆구리 늘어나게 멀리 뻗어주시고요. 대각선 앞에, 자, 대각선 앞으로 10걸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왼쪽 팔꿈치를 바닥에 대려고 노력할게요. 횡격막 호흡하세요. 마시면서 늑간 확장, 등 뒤에도 같이 부풀려주세요. 내쉬면서 한 번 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올라와서 귀 옆에다가 옆구리 한번 늘려주고 대각선 넘길 수 있는 만큼만 넘겨주세요. 다시 귀 뒤로 멀리 갔다가 밀어서 올라올게요. 자, 오른쪽부터 으쓱 등짝 조여 내리기, 왼쪽 으쓱 등짝 조여 내리기, 따로따로 하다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연결하시면 누워있는 팔자 모양을 그릴 수 있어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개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오세요. 위에서의 각도는 괜찮은데요. 요렇게 내려올 때 여기 딱 요 각도에서부터 아프기 시작해요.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내려오시면 될 것 같아요. 목 뒤에 있는 근육들을 이완시킬 때 이런 케어링으로 사용해도 괜찮거든요. 자, 이렇게 볼록하게 나와 있는 부분을 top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top 부분이 아래로 가게 이렇게 자, 그대로 세워서 목 뒤로 들어갈 건데요. 머리카락이 나는 부분쯤에 대주시면 돼요. 세워서 양손으로 케어링을 이렇게 넘어지지 않게 잡으시고요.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세요. 자, 이때 케어링의 방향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귀 뒤에 유양돌기라고 하는 뼈가 있어요. 이 유양돌기까지 케어링이 자극을 해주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서 해주시면 유양돌기에서 쇄골 아래로 내려가는 흉쇄유돌근까지 잘 자극을 시킬 수 있어요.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위아래로 썩썩 문질러 주시고요. 반대쪽도 위아래로 문질러 주세요. 스마트폰을 많이 하시거나 평상시에 목을 구부리고 있어서 거북목 증후군 자세가 있으신 분들은 이 동작을 하실 때 굉장한 통증을 호소하시더라고요. 자주자주 풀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앉아서 했던 동작을 누워서 만세까지 가볼게요. 자, 첫 번째 얼만큼 늘어나는지 저도 한번 느껴볼게요. 요만큼이 안 가요. 아직 재활이 좀 덜 됐나 봐요. 자, 보셨죠? 요만큼 안 가거든요. 아무리 눌러도 안 가요, 이만큼은. 근데 T자봉으로 재활을 다 끝내고 나면 정말 마술처럼 끝까지 쑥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거르지 말라고 거르지 말고 운동을 하라고 말씀을 하시나 봐요. 10세트씩만 할게요. 끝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Wish that I could find the words to describe you now, as I'm lying next to you and the world goes quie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섯.
Wish that I could make you see how you fit me perfectly, and I fall for you again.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We've been through it all. You're the one who understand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In a world where hope grows thin, you've completed me. And the story left within tells me how to breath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Wish that I could make you see how you fit me perfectly, and I fall for you again.
두 번째 외회전 동작. 팔꿈치를 최대한 몸통에 붙이려고 노력을 할게요.
We've been through it all. You're the one who understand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The one to make things righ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40.
And I fall for you again. We've been through it all. You're the one who understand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외회전 동작이 제일 아파요, 아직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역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70.
And I fall, fall for you again. We've been through it all.
조금만 위로 더 가볼게요.
You're the one who understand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80.
Would you stay till the morning ligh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0.
Or would you follow me? Or would you let it be? If I leave tonight, we could do this right. We'll find the remedy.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Or would you stay with me now till the morning light? Before you turn away, I just want you to know that I didn't throw your stuff away.
자, 외회전은 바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Before you make up your mind that I'm nowhere to find, I'm standing right here.
컨디션이 좋을 때는 손등이 여기 바닥에 닿기도 해요. 안 닿죠?
I know that I told you we're over.
5개만 더 할게요.
I swear that I'm sober. Just listen, I miss you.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And I know that I said all these things, but now when you're with her, I can see that you miss me. Would you stay till the morning ligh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Or would you follow me? Or would you let it be? If I leave tonight, we could do this right. We'll find the remedy. Or would you stay with me now till the morning ligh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Till the morning light. Till the morning light. Till the morning light, yeah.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Till the morning light. Till the morning light. Till the morning light, yeah. Maybe I'm just too weak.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쉰.
Maybe I'm just afraid of being alone. Well, I don't care, 'cause right now I feel the love that we said we would burn.
자,
Oh, I know that you feel it too. I know that I told you we're over. I swear that I'm sober. Just listen, I miss you.
아우, 오늘은 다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And I know that I said all these things, but now when you're with her, I can see that you miss me.
세 번째 동작, 대각선 45도 놓고 그리고
Would you stay till the morning light? Or would you follow me? Or would you let it be?
끝까지 밀어주세요. 그 다음 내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If I leave tonight, we could do this right. We'll find the remedy. Or would you stay with me now till the morning light?
후.
Stay till the morning light. Or would you follow me?
네.
Or would you let it be? If I leave tonight, we could do this righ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We'll find the remedy. Or would you stay with me now till the morning light? Would you stay till the morning light? Or would you follow me? Or would you let it Be if I leave tonigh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We could do this right. We'll find the remedy. Or would you stay with me now till the morning light? Till the morning light. Till the morning light. Till the morning light, yeah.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Till the morning light. Till the morning light. Till the morning light, yeah. I know that I told you we're over. I swear that I'm sober. Just listen, I miss you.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And I know that I said all these things, but now when you're with her, I can see that you miss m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섯.
I lose my breath whenever I see you. You stole my heart, what is it that you do? My life was great till you added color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일곱.
Like the moon needs the sun, we don't care about the others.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로 선물 같은 시간에 응원을 보내주세요.
You set my world on fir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섯.
You're my heart's desire. I just wanna love you, just wanna hold you, just wanna be with you till we grow old. Please tell me you'll stay or take me away. I want you for myself every single day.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You set my world on fire. You set my world on fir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I don't know what I'd do without you. You make me smile, what is it that you do?
그대로 뒤로 쭉 빼서 팔꿈치 아래로 짚으시고요.
My life was great till you added colors.
처음에 이걸 누를 때 어깨에서 굉장히 뼈를 막 어긋나는 듯한 불편한 느낌이 많았거든요.
Like the moon is the sun, we don't care about the others.
지금은 그런 느낌은 없어요.
You set my world on fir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You're my heart's desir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I just wanna love you, just wanna hold you, just wanna be with you till we grow old. Please tell me you'll stay or take me away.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셋.
I want you for myself every single day. You set my world on fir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You set my world on fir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I just want you, I just need you. I don't know what it is you do. I just want you, I just need you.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섯.
I don't know what it is you do. I just wanna love you, just wanna hold you, just wanna be with you till we grow old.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Please tell me you'll stay or take me away. I want you for myself every single day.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덟.
You set my world on fire. You set my world on fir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I won't get close to your heartache if you won't open your door. I'm feeling kinda lost when your mind is hiding whatever that is choking your chest.
안으로 내회전까지 한 다음에 다시 만세하는 동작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열여덟, 열아홉, 21세트.
I can see it in your eyes that you're shaking, 'cause you're holding it back. Maybe you'll make up your mind now I'm here by your side.
이거는 20개씩 해서 5세트를 할 거예요.
So let it all out on me. Let it all out on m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Oh, I will hold you in the dark, make you forget about what's wrong. Let it all out on me. Let it all out on me. You won't get closer to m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if you won't open your door. If that's what you want, then baby, try to believe me when I say that you can tell me anything. I can see it in your eyes that you're shaking, 'cause you're holding it back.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Maybe you'll make up your mind now I'm here by your side. So let it all out on me. Let it all out on me.
아우, 엄청 아파요, 이 동작이.
자, 마지막 한 번.
Oh, I will hold you in the dark, make you forget about what's wrong. Let it all out of me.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I can see it in your eyes that you're shaking, 'cause you're holding it back. Maybe you'll make up your mind now I'm here by your side.
우와.
Let it all out on me.
자, 이제 아까 첫 번째 할 때는 오른손이 요만큼 정도 안 닿잖아요.
Let it all out on me.
이제 이렇게 재활을 다 하고 나면
Oh, I will hold you in the dark, make you forget about what's wrong.
신기하게 끝까지 다 올라가거든요.
Let it all out on me.
다 끝까지 가죠. 이때 허리가 이렇게 들리지 않고 잘 내려올 수 있게 바닥에 평평하게 눌러주세요. 자, 오른손을 더 내리고 왼손을 귀 옆으로 더 가져가 볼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쵸? 우와.